이 학년 일 학기 오 단원 분류하기. 기준에 따라 분류해 볼까요? 이 번 문제 칠십칠 쪽. 정해진 기준에 따라 조각을 분류하고 분류한 종류를 써보는 문제예요. 칠교 조각들이 있어요. 칠교 조각들을 어떤 기준으로 분류할 수 있을까요? 모양, 색깔 등으로 분류할 수 있어요. 이번에는 색깔로 분류해봐요. 어떤 색깔의 칠교 조각들이 있는지 살펴보세요. 그리고 색깔에 따라 분류해보고 조각의 번호를 써 넣어보세요. 종류는 빨간색. 빨간색 칠교 조각은 무엇 무엇인가요? 맞아요. 일 번과 사 번 조각이에요. 빨간색 밑에 일 번과 사 번을 씁니다. 또 노란색 칠교 조각들도 있어요. 노란색 칠교 조각은 이 번, 육 번, 칠 번 조각이네요. 파란색 칠교 조각도 찾아볼까요? 파란색 칠교 조각은 삼 번과 오 번 조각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칠교 조각을 색깔에 따라 분류해 보았어요. 색깔이 아닌 다른 기준으로도 분류해 보면 좋겠죠? 참 잘했어요.